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이야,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한번 여기 예초기질 했던 배밭에 왔습니다. 오늘도 볶음을 치고. 이야, 근데 여기 너무 좀 좋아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. 그냥 꽃 터널이에요. 수령은 꽤 되죠, 여기가. 네. 이야, 배밭이 어마어마합니다. 나무 두께도 그렇고, 아는 형님 좀 유인한다고. 이야, 좋네요. 이게 배꽃 터널. 지금만 볼 수 있는 배꽃 터널입니다. 이런 데에서 맥주도 한잔하고 해야 되는데, 에이, 바쁘다는 핑계로 어쨌든 배밭에 와 있습니다. 아이고, 이거 고체연료들은 지난번에 서리가 와가지고 그때 밤에 새벽까지 불 피우느냐고 그래서 왔답니다. 여기는 전체 몇 평이라 그러더라? 3,000평이라 그랬나? 근데 어쨌든 올해도 아마 여기 와서 예초기질을 또 하겠죠. 그 형님이 하는 게 바빠서. 이야, 진짜 좋다. 제 개인 기록이기도 하지만, 이야, 오늘은 강이 아니라 배밭에 와 있습니다. 배밭에. 이야, 이 전체가 다 배밭이에요. 그리고 뭐 다들 배밭 아시지만 굉장히 넓어요, 여기가. 와. 아, 이런 건 사진 찍으면 멋있는데. 바람도 불고 꽃 날린다. 아, 너무너무 좋아서 그냥 찍어봤습니다.
아, 배꽃이요, 배꽃. 아마 올해는 이거 뭐 그 배 솎아낼 때도 와서 도와줄 것 같긴 한데, 저는 뭐 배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으니까. 근데 가끔 제가 좋아하는 형이라서 여기 와서, 아, 오늘 저녁 때 와서 소주를 한잔 할까, 여기. 이야, 너무 좋습니다. 힐링, 힐링. 아, 배꽃. 이야, 이렇게 다 나왔죠. 아, 좋다, 이게. 어쨌든 이렇게 터널이에요, 터널. 꽃 터널. 아휴, 이렇게 꽃들도 있는데, 그래서 그냥 봄이라고 꽃 구경하시라고 영상 하나 찍습니다. 모기들도 생겼네. 아이고, 야, 이거 음악이라도 깔려야 되는 거 아닌가, 이거? 이야. 드론도 없어도 되네. 어쨌든 물고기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, 아, 귀찮아서 못 찍고 배꽃을 찍습니다. 배꽃, 배꽃. 아, 배꽃 참 이쁘네. 야, 이거 한번 여기서 삼겹살이라도 한번 구워 먹어야겠어요. 야. 어쨌든 배밭에서 또 제가 일을 해야 될 곳이기 때문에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예, 강에서 뵙겠습니다. 좋다.